거짓말 탐지기 정확도를 과장해 판매하면 허위 광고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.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제삼 조는 사실과 다른 과장 광고를 금지하며 거짓말 탐지기의 실제 정확도를 넘어선 주장은 위반입니다. 예를 들어 백 퍼센트 정확이라 홍보하면 소비자를 오인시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형법 제삼백사십칠 조로 형사처벌 가능성도 있으며 민사적으로는 민법 제칠백오십 조에 따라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합니다. 변호사로서 조언하자면 광고 내용과 실제 성능 차이를 증거로 확보하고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하거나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. 소비자 피해가 크면 집단 소송도 검토해야 합니다. 허위 여부는 과장 정도와 오인 가능성에 따라 판단되니 구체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.